어머님, 아버님, 새해에도 건강하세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가씨, 아가씨는 새해 소망이 뭐예요? 여름에 아이랑 같이 고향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희 부모님이 아직 아이를 못 보셨거든요.
나트가 빨리 한국 국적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. 이제 아이도 생겼으니까. 너도 올해는 꼭 원하는 직장에 취직하게 될 거야.
그래,
너희도 새해에는 건강하고 행복해라.
제 소망은 올해 졸업하니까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거예요. 새언니는요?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네요. 오빠는 올해 뭐 하고 싶어요? 아마 곧 그렇게 될 거예요.